네, 법우님들 안녕하세요. 이번 프로그램은 세상에 불사가!
이런 법우님들 불사라는 단어의 뜻은 알아요?
원래 불사란 부처님 덕을 널리 펴는 것 또는 중생을 도와하는 일을 불사라고 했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법당을 새로 짓거나 탑을 세우거나 범종을 새로 조성하는 등의 일을 불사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럼 불사를 우리가 한번 해볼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이 PPT 한번 좀 봐주세요. 지금 저 이름이 한입니다.
바로 이어지는 다음 프로그램에서 먹을 간식을 구매할 수 있는 상금을 불사를 많이 한 조 순서대로 차등 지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참여를 해야겠죠? 5, 4, 3, 2, 1 순으로 가겠습니다. 자, 5조 친구들 친구 한 명 앞으로 나와서 요 앞에 있는 빨간 특대 주사위 굴려주세요. 네, 주사위 던져주세요. 네, 3이 나왔습니다. 5조가 문경지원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노란색 칸은 우리 미션이 있다 그랬죠? 미션맨 나와주세요.
세상에 이런 불사가 에 탑승하신 여러분, 웰컴!
웰컴, 웰컴.
저 테이블은 1시간 동안 소리 없이
달리세요. 쭉.
설명은 한법부님이 잘 들어주세요.
그치? 첫 번째, 황금칸에 가면 미션 수행.
미션 수행!
미션은 선착순이에요.
그치? 두 번째!
두 번째,
자, 미션에 대해서 알면 조 이름과 함께 조기발을 힘껏 들어주세요.
그치? 세 번째, 미션을 실패할까봐 걱정이라고요? 걱정은 너.
너.
실패하면 코인을 내면 돼요.
이젠 정말 출발 준비!
출발 준비.
떠나기 전에 저희한테도 귀여운 손인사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세상에 이런 불사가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미션은 브랜드 이름 대기입니다. 선생님이 브랜드에 어떤 주제를 던져줄 건데 그 주제에 맞는 브랜드 이름을 조원 모두가 대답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2조가 빠른 것 같아요. 2조. 2조로 가겠습니다. 주제, 치킨 브랜드. 하나, 둘, 셋.
BHC.
하나, 둘, 셋. 땡! 3조. 우리나라 과자. 주제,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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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조 성공!
자, 3조가 성공했기 때문에 3조는 10코인 더 받아가겠습니다. 그리고 1조, 2조, 4조, 5조 모든 조 예외 없이 실패했기 때문에 모든 조, 3조를 제외한 모든 조는 10코인씩 빼겠습니다. 자, 5조 다음에 4조 주사위 바로 던지겠습니다. 4조 친구 앞으로 나와서 빨간 주사위 던져주세요. 6칸 나왔습니다. 안양, 춘천, 문경, 양평, 금왕, 인천 지역에 도착했어요. 불사를 할 수 있습니다. 불사를 할 건가요, 4조? 네, 4조 불사한다고 합니다. 40코인 사용해서 인천에 지원을 만들었어요. 미션 갑니다.
이번 미션은 선생님이 다음 장으로 넘기면 포즈가 나올 텐데 조원 모두가 그 포즈를 3초 안에 취해주시면 성공하는 게임입니다. 2조 일어나주세요. 네, 넘겨주세요. 하나, 둘, 셋. 탈락. 팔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 번만 봐줘요? 한 번 봐줘요?
우리 친구들이 노래를 그렇게 잘한다는 소리를 어디서 들은 것 같기도 하고 미션맨 어떤가요?
네, 그 소문 저도 들었는데.
지금 나오나요? 나옵니다!
Oh, crazy, oh, crazy, oh, crazy, let me go. Oh, crazy, oh, crazy, oh, crazy, let me go. 여러분, 고3의 이런 노력이 정도 인정할 만하죠? 네, 그럼 원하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제주로 이동한다고 하네요. 자, 4조 주사위 굴려주세요. 네, 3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4조, 광주, 울릉도, 부산. 네, 미션 갑니다.
이번 미션은 명대사 따라하기입니다. 선생님이 명대사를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그 장면이 떠오르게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하나, 둘, 셋! 3조에서 조 한 명 나오세요. 생생하게 따라해줘야 미션 성공입니다. 바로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2등하고 먹을 2등하고 사주세요.
네, 노력이 가상해서 첫 미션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조 나와서 주사위 굴려주세요. 네, 6칸 나왔습니다. 1조. 네, 미션 갑니다.
5층 법당에 버거거든요. 740이에요. 타격감이 크죠? 선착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500!
한 생각이 불상을 만들고 한 생각이 지옥을 만든다. 그 한 생각을 잘 다스려라.
정답!
와, 성공했습니다. 네, 미션 성공한 5조에게 20코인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3 나왔습니다. 1조 3칸 이동하도록 하면은 미션 갑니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일문쌤 하는 말 잘 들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일문쌤입니다. 이번에 제가 비록 함께 하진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곳에 도착하셔서 주변을 좀 살펴보셨나요? 시설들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이번 수련회에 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시설들을 좀 살펴보시면 제가 알기로는 베개가 16개 정도 있는 것 같았어요. 그 황토방 주변에. 그리고 침대가 한 8개 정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coughs> 네, 그리고 주변을 돌아다니는 우리 강아지도 한 마리 있었던 것 같아요. 이름이 메리라고 하죠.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강당도 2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 제가 이번 영상에서 했던 기침의 개수는 몇 번?
3조가 진짜 빨랐어요. 3조가 진짜 빨랐어요. 3번? 정답.
네, 3조 정답 맞췄기 때문에 원하는 곳으로 이동 가능한 것도 획득했습니다. 자, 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양평 지역의 3조가 불사를 했어요. 근데 그 양평에 뭐야?
아이고 대다, 아이고 대다. 아, 여기 오라고 했는데. 어이, 뭐 하는 갑네. 비키봐. 대슈. 아니, 이장. 새말. 어디서 온겨? 서울 사시오? 이놈 자주 하네. 아니, 그나저나 저 옥분이네 저거. 아니, 사람들로 불러놓고 어디 간겨? 그래가지고 이 할매가 저 옥분이네 할매 주인 옥분이요. 그 성격은 이래 보여도 인심이 되게 후해요. 그래서 여기서 많이 벌어가지고 집에서 많이 와요. 알았지? 옥분이네 많이 찾아와요.
자, 그럼 게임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1조 친구들 나와서 주사위 굴려주세요. 자, 1조 친구들 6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대전, 목포, 정진, 원주, 그 다음 대구까지 미션입니다. 미션 갑니다.
자, 이번 미션은 포즈 따라하기 할 거예요. 선착순으로 하나, 둘, 셋! 5조! 감사합니다. 5조. 5조가 빨랐네요. 네, 그러면 일어나서 뒤로 먼저 나가주세요. 들어주세요. 4, 1, 2, 3. 나영부부 발가락이 조금 엣지가 없는데, 엣지 생겼어요? 엣지 생겼으면, 엣지 생겼으니까 팔꿈치 조금 엣지 만들어줄까요? 네, 지금 덕선부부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미션 성공!
네, 축하드립니다. 5조 10코인 획득했습니다. 자, 바로 다음 팀 나와서 주사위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2조는 정진하기 때문에 안 되고요. 1조 나와서 주사위 굴려주세요. 휙. 자, 1조 한 칸 한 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1조 장난소녀 걸렸네요. 미션 갑니다.
네, 윤영쌤이 춤을 출 겁니다. 어떤 노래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틀어주세요. 네, 500조. 경락 영상 한번 볼까요? 5조 미션 성공!
자, 지금 몇 조까지 주사위 굴렸죠? 1조까지. 다시 5조 나와서 주사위 굴려주세요. 하나, 둘, 셋, 휙! 휙, 휙. 자, 5말 이동하겠습니다. 5조. 문경, 양평, 금왕, 인천, 통영. 맞나요, 통영? 네, 현금 지원이죠. 미션 갑니다.
이번 미션도 포즈 따라하기입니다. 하나, 둘, 셋! 1조 빨랐던 것 같아요. 1조 뒤로 빨리 나가주세요. 나가서 준비해주세요. 뒤로 나가서. 제한 시간은 5초입니다. 5초. 사진 보고 잘 따라해 주시면 돼요. 1, 2, 3, 4, 5, 땡! 아, 못 만들었어요. 1조 이번 미션 실패.
1조 주사위 굴려주세요.
네, 마지막 미션입니다. 마지막은 너의 속담이 보여라는 게임인데요. 선생님이 속담을 말해줄 겁니다. 그 속담을 말하면 그려주시면 됩니다.
다른 조가 맞춰도 다른 조가 획득하는 거 알죠?
네, 헤이조가 빨랐어요. 있는 토끼의 발등입니다. 미션 성공.
네, 2조 원하는 곳으로. 자, 우리는 이제 미션 마지막 미션까지 끝났는데 이제 최종 합산 결과를 한번 세볼 거예요. 자, 우리 1조가 근데 지금 순위가 자, 4조가 첫 번째, 3조가 두 번째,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이 모두 공동 3위네요. 동철쌤, 이렇게 순위가 결정이 났는데 어떻게 되죠, 그 다음은?
네, 이제 순위가 결정이 났으니까 순위별로 상금을 드릴 겁니다. 불멍 시간에 먹을 수 있는 맛있는 간식을 저기 옥분이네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상금 액수 보여주겠습니다. 1, 2등 지금 3조, 4조는 27,000원이고요. 나머지 친구들은 전부 21,000원이에요. 자, 근데 옥분 할머니가 요즘 많이 바빠요. 아까 뽕짝쇼 듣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버블님들 기다리는데 빨리 가야 된대요. 그래서 메뉴판을 지금 보여드릴게요. 메뉴판 보고 조원들끼리 어떤 메뉴로 우리 제한된 금액 안에서 뭘로 살 건지 1분 안으로 이야기해주세요. 자, 결정 끝난 팀들은 몸을 돌려서 저 옥분 할머니네 가게 앞에 원으로 앉으세요. 옹기종기.
노래하는 줄 알았죠? 제가 할 거예요. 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늦게 끝났어? 우리가 한참을 기다렸잖아요.
아니 이장 저 호빵 다 팔렸슈. 어떤 아줌마들이 아들 진짜 다 사갔어요.
아니 그럼 호빵이 없으면 어떡해.
예.
아니 하나씩 사들고 갈 수 있어?
아, 난 모르겠어. 나도 늦게 오면 못 사가는 거지 뭐. 아니 근데 내가 그 애들 온다 그래가지고 준비를 다 해놨는데 그 너무 늦게 와가지고 내 흥이 다 깨져버렸잖아요.
아니 기다려봐. 내가 저 왕년에 분위기 좀 띄웠거든?
예. 아, 그래. 그래 노래 좀 한번 뽑아봐. 예. 가보자.
거늘에 마늘에 나는 지쳐버렸슈.
아니 근데 뭔가 더 부족해. 이 뽕빵은 다 같이 해야 제맛이지.
뭐가 부족해?
내가 봤을 때 자네는 좀 힙합 쪽이요.
뭔 소리야?
갑자기 나오는 힙합.
아니, 힙합이 뭐야?
이게 재미없는데 나 가야 쓰겠는데.
아, 뭐 가게 어디 가?
아니 우리 장사도 안 되잖아.
봐봐. 아, 성격 왜 이렇게 급해? 저 밖에서도 저 불멍인가 멍멍인가 뭐 한다든지 아무것도 안 먹을 수 없잖아.
예.
그러니까 우리 옥분이네 흥을 먼저 돋구는 팀한테 먼저 살 기회를 줄게요. 이 말이 뭔 말인지 알아? 어느 팀이 1등을 하고 2등을 하고 상관이 없단 말이오.
예. 아 몰라.
먼저 사버리고 먼저 없어지면 여기 다 끝이야. 말짱 도루묵이요.
예, 돈이 많은 게 소용이 없어요. 이게 우리 내놓은 게 다요. 이게 끝이야.
그러니까 조별로 한 명 일찍 여기로 당장 나와.
야,
알았지?
저 청년이 한다는데.
야, 빨리 나와. 먼저 나오는 팀이 이기는 거야.
예, 빨리 나와요.
우리 그저 노래 시킬 때 다들 하는 거 알죠? 제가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 다 같이 하면 돼요. 자.
아, 막자 싫어.
그녀의 꼭 닮은 사진을 부드러운 손등으로 입술을 닦죠. 건조한 그녀의 볼에 촉촉한 눈방울. 날 사랑하나요 그대? 그녀가 나를 사랑해. 이렇게 아름다운 그녀가 날 사랑하네. 어머 돌리자. 가슴을 부딪히고 갔었던
아니, 노래가 무슨 연예인급인데? 네?
아니 그저 누구야 그저 이경우이보다 나은 것 같아.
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좀 오버했어, 그지?
네, 오버했어.
예, 알았어.
자, 이제 합격인데 여기 아까 응원한 대로 골라 담으면 돼.
아 그냥 그냥 저 알아서 계산해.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자, 다음 이제 올라와.
자, 다음 어딨어? 에헤. 자, 진정해 일로 와. 저 희진이 몇 조요? 2조 일로 나와.
듣고 싶은 노래 말만 해 everything. 입이 심심할 때 커피 한 너무나 특별하게 들어. 내가 너무 떨리니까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듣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졸리면 못 들게 만들 거야. 눈이 아프게 소리 질러.
2조 나와서 1분 줄게.